자, 여러분들 심천잡스 26인치 팻 바이크 자전거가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4.0인치 그 광폭 타이어고요. 요즘 광폭 타이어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이렇게 자재들도 보면 그렇게 허접하지 않습니다. 내가 100점짜리라고는 내가 굳이 말을 하지 않겠어. 하지만 충분히 20만원, 30만원대에서 가격을 다 잡고 제품도 성능도 좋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패셔너블하게 들어가 있고요. 안장 폭신폭신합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들이 타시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없도록 잘 만들고 잘 배송해 드리니까요. 여기 보면 시메노라고 적혀 있어요. 시마노 아니고 시메노. 잘 쓰시길 바래요. 안녕. 괜찮아요. 타십시오. 제가 설명할 테니까. 자, 우리 시승자님, 우리 김 대표님 이제 한번 첫 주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26인치.
저도 이런 광폭 타이어를 갖고 있는 자전거는 처음 타보고요.
네.
마치 느낌이 방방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방방.
뽕뽕 푹신푹신합니다. 아주.
네.
시몬스 침대 느낌은 아니고요. 시몬스는 흔들리지 않잖아요.
<laughs>
아무튼 느낌이 굉장히 새로워요.
네.
저도 뭐 자전거를 많이 타보지는 않았지만 뭐 주로 MTB 위주로 타다가 이런 자전거는 처음 타보고요.
네. 네.
그리고 기어 변속 한번 해볼게요.
예.
기어 변속. 네. 그냥 여러분들 뭐 요새 이제 날씨도 많이 좋고 하니까 산이나 들이나
<laughs> 뭐 자전거 도로 서울 한강이나 뭐 안양천, 뭐 도림천 이런 데 많으니까요. 그리고 굳이 서울에 안 살고 지방에 사시는 분들 오히려 더 추천합니다. 펑크 날 일 없고, 그리고 속도는 말하자면 뭐 로드나 그런 MTB보다 약간 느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거대함이 주는 이 뽀대, 예? 우리 사람들이 왜 뽀대를 한국 사람들 중요시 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게 또 접이식이라 만약에 내 차가 SUV다, 자전거를 넣고 싶다 하면 여기 이렇게 열어가지고 폴딩.
아, 그러네요. 접이식 있네요.
폴딩.
폴딩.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 연구해 보십시오. 굳이 가르쳐 드리지 않습니다. 폴딩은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이제 둘, 하나, 둘. 아, 이게 쉽지 않네. 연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